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해를 주신 하나님, 올해 한 해는 저희들 세월 허송하지 않고 오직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주를 위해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밝은 빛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빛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수의 빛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이, 내 삶의 어둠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또 세상의 어둠까지도 물리칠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예수의 빛과 소망과 생명과 사랑이 우리의 모든 걸음마다 자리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모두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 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아멘. 오늘 요나서 일 장의 말씀은 사실 작년 이천이십삼 년 <laughs> 일월 달에 요나서의 말씀으로 우리가 한 삼 주 동안 말씀을 나눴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이들 중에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부모님이 이제 심부름을 받은 아이가 엄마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너 저기에 가서 마트에 가서 뭐 좀 사와라 이렇게 심부름을 받은 아이가요, 돈을 가지고 그것을 까먹을까봐 계속 머릿속으로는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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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가다가 마트에 막상 딱 갔을 때 자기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간식을 보게 되면 그 두부는 사라지는 거예요. 엄마 뭐 사오라 그랬지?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요, 우리의 신앙도 이럴 때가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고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아는데 내 눈에 무언가가 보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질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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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이러다 이렇게 살아가다가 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경우, 너무나도 우리에게도 참 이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한 믿음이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보게 된 거예요. 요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셨잖아요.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니느웨의 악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는 니느웨로 가서 내가 전하는 말을, 너에게 가르쳐준 말을 그들에게 그대로 전달해라, 그들에게 증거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어떠합니까? 이 아이처럼 일 절의 말씀 보면 요나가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임하셨고 이 절에 너는 일어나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지만 삼 절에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요나의 이야기를 잘 알지요. 요나가 탔던 배가 바다 가운데서 풍랑을 만나게 되어지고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신을 부르면서 이 풍랑을 멈춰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 물건들을 다 바다에 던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큰 난리가 났을 때 요나는 어떠했지요? 배 밑층에서 잠을 자고 있었잖아요. 여러분, 왜 요나는 불순종을 했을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을 가려고 했을까? 왜일까요? 아직 자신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생각해서일까? 아니면 자신은 원래 농사를 짓는 자인데 어찌 자신을 저렇게 큰 성읍으로 보내셔서 이러한 막중한 임무를 내게 맡기셨는가? 이거 나와 맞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전했을 때 그들이 변화될 것이고 회개하게 될 것인데 우리가 아는 니느웨는 늘 우리를 괴롭히는 민족인데 저들이 회개해선 되는가? 혹시 이 마음 때문인가? 사실 우리는 모릅니다. 성경에 왜라는, 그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가 다른 곳으로 가려고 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죠. 추측은 할 수 있으나 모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있어요. 여기서 왜라는 단어를 빼면요, 남는 게 있어요. 바로 불순종이에요. 왜 불순종했는가 해서 왜를 빼니까 어찌됐든 불순종한 거예요.
저는 이것이 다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이유를 들든 어떠한 핑계를 대든 어떠한 변명을 대든 불순종은 불순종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명령하셨다면 그것을 지키려고 해야 하는 건데 요나는 아예 지킬 생각도 하지 않고 그는 벗어나려고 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해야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고 예수님을 자랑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것이 자녀된 삶이잖아요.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과 야고보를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에도 너희는 이제 더 이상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야 라고 할 때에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순종이잖아요. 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보고 따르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말씀하셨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순종이다라는 겁니다. 요나는 핑계를 찾았고 이유를 찾았고 그는 어찌됐든 불순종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요, 내가 그냥 좀 연약할 수 있고 내가 좀 부족할 수 있고 내 삶이 좀 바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댈 것이 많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이 모든 것 다 내려놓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전진해 보는 거예요. 바로 모세처럼 지팡이로 쳐라, 쳐보는 거예요. 밟아라, 요단강을 밟아라, 밟아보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자녀된 삶인 줄 믿습니다. 요나의 어리석음은 어떻습니까? 그의 어리석음은 불순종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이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이 가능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는 몰랐어요. 그냥 이 자리만 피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거라는, 마치 한국의 지방신 같은, 그냥 여기에만 머물고 계시는 하나님, 그럼 나는 벗어나면 돼, 이러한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도 어땠습니까? 숨어 있으면 하나님이 못 찾으실 거야 라는 생각으로 그들은 숨어 있었어요. 우리도 마치 내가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지요. 다른 곳으로 숨을지라도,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없는 곳으로 우리가 갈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이미 그곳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요나의 심정이 때로는 교인들에게도 있습니다. 제가 성도라는 단어가 아니라 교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이 교회에만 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배하는 그 순간에만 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요나와 같은 생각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교회 문 밖을 나가면 하나님은 그냥 교회에 계신 분이지 교회 밖에는 안 계시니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살아가자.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자. 내 욕심을 채우면서 살아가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교회에도 계시고 교회 밖에도 계시고 어디에나 늘 계시는 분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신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 말씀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요나는 또 어떠했습니까? 그는요, 잠을 잤어요. 여러분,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을까요? 대개 이러한 풍랑을 만나면 사람들이 두려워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겁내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정말 수면제를 먹고 잠이 들 정도가 아니면 지금 난리가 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신에게 외치는 게, 아, 저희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외쳤을까요? 막 소리치지 않았을까? 막 고래고래 살려주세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막 물건 버려야 돼, 이러지 않으면 배 가라앉아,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데 요나는 잠을 자고 있었어요. 언제까지? 누가 와서 깨우지, 깨울 때까지 자고 있었어요. 그의 심정이 어떻다라는 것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여러분 도망가는 순간이면 사실 더 불안해야 되잖아요. 더 두려워해야 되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갑자기 요나에게 음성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요나야, 저 니느웨에 있는 애들이 악, 악독하다, 너무 악하다. 내가 그들을 그냥 둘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너를 택했어. 너를 보낼 거야. 이렇게 부르셨는데 지금 그 말씀 어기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 불안해하고 두려워해야 하는데 깊은 잠에 빠졌다. 여러분, 이 모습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깨달아야 하냐면요, 혹시라도 나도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건 아닌가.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가지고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살아가고 있고 걸어가고 있는데 이걸 내가 모르는 건 아닌가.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누가 와서 깨울 때까지.
여러분, 우리 잠에서 깨어나야 돼요. 이 영적인 잠에 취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죄의 잠에 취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두려움이 좀 있어야 돼요. 죄 앞에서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떤 분들은요, 이러한 신앙생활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어떠한 내가 하나님께 소리를 드릴 것인가라는 그 떨리는 마음, 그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면 이 땅에서 함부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함부로 예배할 수 없고, 내가 함부로 내 생명도 내 삶도 그냥 막 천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 만나는 그날에 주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실 것인가? 칭찬하실 것인가? 질책하실 것인가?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좀 두려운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외라는 것이 두려움이었잖아요. 우리 주님 앞에서 좀 떨리는 마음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요나에 대한 말씀, 우리가 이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은 어떠한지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요나를 부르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니느웨 성이 악독하다, 우리를 부르신 건 얘들아, 이 세상 너무나도 악하다. 이 세상이 너무나도 심하다. 이렇게 살아가서는 안 된다. 너희들이 좀 거룩하면 안 되겠니? 너희들이 좀 세상의 빛으로 나아가면 안 되겠니? 너희들의 이 세상을 향하여 내가 너희들에게 증거한 말씀, 너에게 준 말씀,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면 안 되겠니? 그 마음으로, 그 뜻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근데 언제까지 우리 피하려고만 합니까? 언제까지 우리 변명만 대려고 합니까? 주님, 제가 지금은 좀 바빠요. 주님, 제 성격이 그럴 수 없는 성격이에요. 주님, 저는 지금 너무 연약해요. 지금 저는 너무나도 살아가는 제 삶도 분주해요. 제 문제도 너무 많아요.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다시스로만 피하려고 하려고 합니까? 또 언제까지 우리 하나님의 낯을 피하려고만 합니까? 이제 우리 모든 변명, 핑계 다 내려놓고요, 순종하기 간절히 원합니다. 불순종은 불순종이에요. 어떤 이유와 핑계를 대든 그냥 하나님께는 불순종이에요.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모르시기, 모르셔서 우리에게 이 일을 맡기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세요. 내가 모르는 것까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신 것은 감당할 수 있기에, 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일하시기 위하셔서 우리에게 이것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은요, 먼저 순종하기 원합니다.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먼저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세요. 순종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요, 순종하고 기도하세요. 주님, 제가 순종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순종합니다. 하지만 저는 부족하기에 주의 능력을 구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더 이상은 요나처럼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 믿음으로써 주님 가라 하시면 가고, 주님께서 말씀하라 하면 말씀을 전하고, 주님께서 행하라 하면 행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